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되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팔 장입니다. 이백칠십팔 장 찬송합니다. 이백칠십팔 장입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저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이백칠십구 장 찬송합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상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근원
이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이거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그가 사람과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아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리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이전에 기적은 처음과 두 번째 그 재앙, 재앙들은 나일강과 연관이 있었죠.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했고, 두 번째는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올라오게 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의 상징이었던 그 나일강의 우상들을 하나님이 쳐부수고 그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그와 같은 재앙이었고 사건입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세 번째 재앙과 네 번째 재앙은 땅과 관련이 있는 것들입니다. 땅에, 땅의 티끌이 이제 이가 되어서 세 번째 재앙은 이가 되는 재앙이죠. 이 세 번째 재앙은 바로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경고 없이 바로 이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요술사들도 따라하지 못하죠. 나일강의 피로 바꾸, 물을 바꾸, 피로 바꾸는 것, 개구리를 올라오게 하는 것들은 요술사들도 눈속임을 통해서 그들도 따라했던 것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의 능력에는 미치지 않죠. 하지만 이제 세 번째부터는 그들은 그렇게 눈속임이나 따라할 수 있는 이적이 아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땅을 게부라 하는 이 신의 몸이라 생각했습니다. 곡식들이 그 신의 몸을 빨아먹고 자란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지의 신이 그들에게 풍요를 주고 그들에게 곡식을 내어준다 이렇게 해서 그 모든 것들을 사실 예전에 보면 모든 것이 신이었죠. 우리나라에도 옛날 그 우리의 그와 같은 풍속을 보면 모든 것을 다 신으로, 귀신으로 섬겼던 것을 보여줘요. 이들도 마찬가지죠. 땅에도 이런 신이 있어서 그들에게 곡식을 내어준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그 땅의 티끌이 이가 되는 이 사건은 그 흙이 그 대지의 신이라고 했던 흙이 해충으로 변해서 애굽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게 되는 이와 같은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들에게 어떤 곡식을 내어주는 게 아니라 그들의 피를 빨아먹는 해충이 돼버린 거예요. 이건 요술사들도 흉내낼 수가 없었죠. 하나님만이 보여주는 능력이고 재앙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그것을 보고 우리의 생명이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거부하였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죠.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그 땅에 하나님이 어떤 재앙입니까? 네 번째 파리의 재앙들을, 파리떼를 덮게 하죠. 이 파리떼라는 말은 이 그냥 우리가 아는 이 파리, 날아다니는 파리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파리떼라는 말에는 섞여 있는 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온갖 각종 벌레들이 다 섞여서 모아서 그 떼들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 떼들이 뭐 하겠습니까? 병균들을 옮기겠죠. 그런데 이 파리떼는 특별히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이 이 애굽 사람들의 이 애굽 사람들은 이 파리의 신, 파리의 신이라고 하는데 이 바알세붑, 예, 세붑이에요. 바알세불, 세불, 바알세불은 이 귀신의 왕, 파리떼의 파리의 파리라는 뜻이 있고 파리의 왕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 파리떼라 파리는 이 바알세붑이라는 그 어, 귀신이에요. 신을 섬겼어요. 파리에도 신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우상은, 그들의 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땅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죠. 하나님은 그 그들의 애굽의 땅을 모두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우상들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건들지 못하죠. 이 재앙으로 황폐해진 땅은 애굽 땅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은 피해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우상들을 섬기는 자들을 저주하시는 것을 구별해서 보여주는 거죠. 애굽 사람, 애굽의 모든 사람들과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신 겁니다. 바로가 아무리 자기가 그 땅의 왕이라 할지라도 자기 백성 하나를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죠. 이것이 세상의 왕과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의 차이죠. 우상과 하나님의 차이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은 오히려 그들에게 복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습니까? 화가 되어서 그들에게 재앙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들이 섬기는 그 땅들이 땅의 티끌이 변해서 이가 되고, 그들이 섬기던 그 파리의 신들이 오히려 그 그들을 그들에게 병균과 악을 행하고 못 살게 하는 그와 같은 것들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사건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보호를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지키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나타내준 사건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것도 자기를 지킬 수 없지만 하나님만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세상의 어떤 것으로부터 우리를 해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늘 자기 백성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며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부터도 우리를 결코 빼앗아갈 자는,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아갈 자는 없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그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의 재앙들을, 저주의 재앙들을 계속 받아야 되는 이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그 완악함을 봅니다.
그들이 섬기던 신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악이 되고 해가 되고 그들을 주님 못 살게 하는 재앙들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저들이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만이 보호자시고 하나님만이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인 되심을 저들이 깨닫지 못하여 당하는 이 재앙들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세상의 어떤 재앙과 저주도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심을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의 아버지여 자기들이 주관하는 세상의 백성들이 얼마나 구별되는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믿고 저들이 의지하는 것들이 결코 저들을 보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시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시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시는 은혜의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고 믿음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하나님의 그 손에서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앞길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며 우리의 사업과 일터와 직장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만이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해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시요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의 가정과 모든 우리의 삶에 또 일터에도 하나님의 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아버지 어떤 것도 아버지의 물질도 명예도 또 평강도 우리를 결코 보호하고 지키고 아버지 우리의 참으로 의지가 되고 우리의 보장이 되는 것이 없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이 은혜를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늘 붙들고 나아가 하나님의 좋아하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